얼마 전에 남편한테 캡사이신 몰카하다 몰카 하수라고 무시를 당했는데 뾰동이가 제안을 하나 해줬습니다.
피자에 치즈가루인 척 캡사이신을 넣으라고?
그래, 캡사이신 피자로 수모를 갚아주마.
마침 오빠가 피자를 엄청 좋아하겠다.
바.
바로 피자를 시키려다가
와, 너무 비싸다.
그냥 집에 있는 재료로 피자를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어요.
생각보다 남편 눈치가 너무 빨라서 어설프게 준비하다간 금방 들통나더라고요.
어.
이번에는 훨씬 더 철저하고 몰카를 준비할 겁니다.
짧고 굵게. 자.
지난번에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캡사이신을 너무 적게 넣어서 그렇다고 다들 말씀해 주셨는데
캡.
아니, 이거 리뷰에서 좀만 먹어도 맵다 그랬거든요.
이번에는 양이 적어서 실패하는 일은 없도록 게다가 지난번엔 나름 몰래 한다고 촬영하는 것도 말 안 했었는데 이번에는 피자 만든 영상 찍는다 하고 카메라도 대놓고 세팅해서 의심의 싹을 잘라줄게요.
아주 듬뿍 뿌려줄게요. 네. 빨리 빨리 와, 빨리.
알았다, 나 급하빵.
빨리. 피자 피자.
피자에 뭔데 이거?
응?
물이야? 근데 양이 거의 햄스터용인데?
그래? 오.
아, 뭐야? 뭐야? 자기! 자기 어쩐지 물이 있더라. 아니, 나 죽일 셈이야?